어디 있나요? 아이고 잘했네. 하늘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이든이는 어디 있을까? 아우고. 서빈이는 어디 있나요? <laughs> 연호 오빠 어디 있나요? 여기. 도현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다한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승빈이는 어디 있을까? <laughs> 전도사님 어디 계실까? 여기 전도사님. 마지막 준비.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내 맘속에. 우리 맘속에 예수님 계시구나. 얘들아 이제 <coughs> 기침이 나고 뜨거워, 열이 나고 배가 아파서 밥을 못 먹겠어. 콧물이 줄줄. 우리 아팠던 친구 없어요? 콧물이 좀 났어요. 맞아. 선생님도 자꾸 <coughs> 기침이 날라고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막 몸이 막 아픈 것 같고 막 그랬는데, 월요일 지나고 화요일 지나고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지났는데, 하나님 내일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어떡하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예배 너희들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전도사님 기침 <coughs> 이것도 낫게 해주시고, 우리 유지원 선생님도 많이 아팠는데 교회 올 수 있게 해주시고, 선생님도 자꾸 목이 간질간질해서 기침이 날라 그랬는데 선생님 기침해요 안 해요? 안 하지요. 하나님이 낫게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유아부 예배 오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 만나러 교회 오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유아부에 올 수 있게 지켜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여기 그래도 못 온 친구들이 있어. 아파서 못 온 친구도 있고, 엄마 아빠랑 오늘 교회 말고 다른 데 가야 돼서 못 온 친구도 있는데, 우리 한번 생각해볼까? 누가 있냐면 우리 도빈이 오랫동안 못 봤다 그치? 그리고 민서가 열이 난대요. 우리 민서 빨리 나아요, 민서. 그 다음에 윤선이 유나도 아프대. 윤선이 유나. 그 다음에 서우가 안 왔네. 서우는 힘들대. 서우. 그 다음에 누가 못 왔지 또? 이제 다 얘기했나요, 선생님이? 아, 고다현. 우리 다현이 못 오고. 그리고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우리 6명 친구 못 왔지만 우리 친구들 그래도 오늘 여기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우리들이 멋지게 예배할 수 있나요? 네, 일어나세요.
<laughs> 옆에 나와도 돼. 저는요, 이제 형님이라서 선생님이랑 같이 옆에서 할 수 있어요. 한 친구 여기 와도 돼. 자, 만나러 갑니다. 해볼게요. 오, 도겸이랑 재훈이 너무, 아니, 모세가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이 안 앉아있는데 다 나왔어요. 멋지다. 너희 진짜 형님 된 것 같아. 한다. 둘, 시작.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쥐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누구한테 가? 옳지, 예수님 만나러 왔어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다녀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뭐라고 할까? 사랑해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쁘게 입고 멋지게 입고. 이야, 오늘 모세반 1, 2, 3 너무 멋져요. 하나, 둘, 시작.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얘들아, 이제 쿵쾅 해봐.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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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점프도, 점프도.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뭐라고? 사랑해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와, 우리 아로이 박수 진짜 잘 친다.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점프. 우리 다니 달리기 잘하는 교사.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아우, 잘했어요. 이제 앞에 나와서 이렇게 너희들 스스로 율동할 줄도 알고 너무 멋지다. 우리 그러면 앉아서 예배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얘들아 있잖아. 원래 너무 신나게 여기서 쿵쾅쿵쾅 뛰고 손뼉치고 하면 여기 손 한번 얹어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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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손 대봐. 내 가슴에. 그 여기 심장이 원래 콩닥 콩닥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우리가 뛰고 열심히 박수치고 하면 심장이 쿵닥 이렇게 뛰거든. 어때요? 한번 손 대봐. 손, 손, 빨리. 어때? 천천히야 지금? 쾅쾅쾅쾅 뛰어? 어? 천천히야? 지금 조금 진정된 것 같아. 이제 그러면 손 내리고 우리 엄청 빨리 뛰어요. 우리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 아까 뭐라 그랬냐면 여기 영상 나올 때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배해요 그랬어요. 너희들은 4살에 아가 때 엄마 나 엄마랑 안 떨어질 거야 했는데 누구야? 누가 그렇게 울었어? <laughs> 창피해? 니네 다 울었잖아. 생각나 안 나? 안 나요. 근데 지금 어때요? 우리 선생님들 박수 한번 쳐줄까요? <gasps> 우와, 진짜 멋지다. 진짜 형님들, 진짜 언니들 너무 멋져. 너무 멋져요. 우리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우리 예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예배송 시작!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오늘 도연이 진짜 멋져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두 눈 꼭 감고 우리 봄이도 잘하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얘들아, 이번엔 목소리도 들려줘. 시작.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우리 하늘이 잘하네. 귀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우리 조단 진짜 잘하네. 눈 꼭 감고 기도할 수도 있어요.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십자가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머, 예수님 손잡고 너무 행복하겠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손도 잡아주세요, 예수님. 자, 오늘은요, 지난주에 불렀던 찬양을 한번 더 해볼 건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누구야 이렇게 해줄래 하면 네, 네, 하나님 할 수 있어야지. 그치? 엄마 아빠가 서빈아 양말 신을래 하면 네, 네, 엄마 이렇게 대답, 예쁜 마음으로 대답할 수 있어요. 아니요는 뭐야? 삐, 이건 나쁜 마음이죠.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내내 대답해요. 오늘은 그러면 안 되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들아 내가 알려주는 좋은 소식을 친구들에게도 좀 전해줄래? 하면 우리 뭐라 그래야 돼? 맞았어. 네, 네, 하나님 그렇게 해야죠. 자, 음악 큐. 우리 이거 지난주에 해봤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우리 어떻게 할 거야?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한 번 더. 얘들아, 네네는 큰 소리로 한번 해봐. 네네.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한 번 더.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한 번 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멋진 유아부를 위해서 김효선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김예진 선생님 죄송합니다.
자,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예배하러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12월 3주 동안도 계속해서 예배드리러 유아부로 오게끔 해주시고 내년 5살 형님이 되어서도 유치부로 올라가서도 잊지 않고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한 주 동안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며 살려고 했는데 죄를 지은 친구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항상 예수님 향기 나는 생활을 하려고 하지만 자꾸 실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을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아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이제 유아부에서 성탄 발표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떨리고 걱정되는 마음보다는 즐기면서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은혜로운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이번 주 보니까 마스크를 낀 친구들이 너무 많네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아픈 친구들 또 아픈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나요? 우리 선생님들 위해서 친구들 위해서 기도해 줄 거예요? 맞아요. 기도하는 우리 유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손으로 우리 친구들을 감싸 안으면서 꼭 낫게 해줄 거예요. 알겠죠? 오늘 말씀 제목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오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 3서 1장 8절 말씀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다음 그림을 보여줄 텐데 어떤 그림인지 한번 맞춰봐요. 무엇을 하는 그림일까? 무엇을 하는 그림? 뭐 하고 있어요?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네, 달리기를 하고 있죠? 여기는 어떤 운동이냐면 마라톤이라는 거 들어봤어요? 마라톤 들어본 사람? 마라톤.
마라톤은 짧은 거리를 달려요? 아니면 아주 긴 거리를 달려요? 아주 긴 거리를 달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니라 아주 아주 먼 거리를 달리는 것을 바로 마라톤이라고 해요. 마라톤을 끝까지 달려야지 이 선수는 잘 달렸다고 칭찬받을 수 있어요. 어디까지요? 끝까지 달려야지. 그런데 여러분, 한번 친구들 상상해 보세요. 내가 아주 아주 먼 거리를 열심히 열심히 계속 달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너무 힘들 거예요. 어떤 사람은 달리고 달리고 달리다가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지치고 힘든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떤 사람들은 달리고 달리고 아이고 하면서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다리가 너무 아파서 그만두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마라톤 하는 모습을 보면은 마라톤을 하고 있을 때 옆에 사람들이 구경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구경하면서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구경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 해볼까? 시작! 화이팅! 화이팅! 맞아요. 마라톤 선수들이 끝까지 달릴 수 있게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열심히 달리다 보면 뭐가 먹고 싶어요? 음료수나 물이 마시고 싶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음료수나 물을 건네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전도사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오늘 말씀 속에 어떤 사람이 있냐면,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열심히 응원해주고 열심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자신도 있겠지만 우리 교회에 목사님도 계시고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바로 옆에 선생님들도 계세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도와주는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지난주에도 누가 편지를 썼다고 했는데 누구였는지 기억해요? 바로 따라해 볼까요? 사도 요한. 누구라고요? 사도 요한이에요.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쓰는 모습인데, 그런데 사도 요한 주변에 하트가 아주 아주 많아요. 사도 요한이 아주 행복한 얼굴로, 사랑이 가득한 얼굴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이 편지는 누구한테 쓰는 걸까요? 한번 볼까요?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라고 편지를 쓰고 있네요. 누구한테요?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이 사도 요한은 가이오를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사도 요한에게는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찾아오는 사람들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요한 선생님, 아니 있잖아요. 제가 복음을 전하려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데 저를 너무나도 잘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가이오라는 사람이에요. 누구라고요? 가이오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한 사람한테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한테서 가이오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데 나를 무척이나 사랑해주고 도와주었어요 하면서 사도 요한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가이오라는 사람이 찾아오는 나그네같이 먼 거리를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도와주고 또 지낼 곳을 만들어주고 맛있는 음식도 나눠주었다는 소식을 사도 요한은 듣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가이오에게 어떤 이야기로 편지를 쓰냐면요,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당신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향한 믿음으로 사랑으로 섬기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멋져요 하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가이오처럼 칭찬받고 싶나요? 가이오처럼 칭찬받고 싶어요. 그렇게 가이오의 도움을 받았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가이오에게 도움을 받고 가이오에게 사랑을 받아서 이곳저곳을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까 그랬죠. 가이오처럼 칭찬받고 싶은 사람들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 가이오처럼 하나님께 요한이 칭찬해 준 것처럼 칭찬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들 바라볼까요? 옆에 있는 선생님들 뒤에도 있고 옆에 있는 선생님들 있어요. 선생님들 한번 안아줄까요? 선생님들 안아주세요. 선생님들 안아주세요. 선생님, 그리고 안아주면서 말해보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한번 해볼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맞아요. 이렇게 우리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과 그리고 전도사님들과 우리 선생님들에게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가이오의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떤 모습이냐면요, 기도손 해볼까요? 기도하면서 우리 전도사님들과 우리 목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주세요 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바로 가이오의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에도 여기 유아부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들이 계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들이 계시고, 이곳에 있는 전도사님, 또 여러분들 형제, 우리 언니, 오빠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들도 있고요. 바로 옆에 선생님들도 있어요. 이 복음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항상 감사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바로 가이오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나요? 그리고 사도 요한이 그렇게 칭찬했던 메시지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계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나요? 네, 우리 섬길 수 있는 친구들 다짐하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시고 또 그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과 또 선생님들을 만나게 해주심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늘 감사하고 사랑할 수 있는 고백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하늘이가 나와서 헌금위원으로 섬겨줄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헌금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는 것, 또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지낼 수 있는 것 모두 하나님의 은혜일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 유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늘 하나님의 일에 쓰여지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김바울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 마쳐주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세상에 사랑이 사라져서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해서 이 땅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세워가리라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아부 친구들 머리 위에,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과 우리 전도사님 머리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 더더더 형님 같고 너무 예배 잘 들었어. 진짜 최고야 최고. <gasps> 니네가 생각해도 너무 멋지지. 자, 오늘 그런데 또 멋지게 칭찬해야 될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전도사님이 도와주실 건데요. 이름 부르면 여기 한 줄로 쭉 섰다가 우리 인사하고 들어가자.
뭐냐면 우리 매주마다 선 전도사님께 말씀 듣고 엄마랑 아니 선생님하고 공부한 다음에 집에 가서 너희 또 엄마랑 스티커 붙이고 우리 책에다가 무슨 말씀이었지 우리 엄마랑 가정학습하지. 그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한 친구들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하고 주는 상품이에요. 자, 최이든, 봄이 나오고 하늘이, 도겸이. 자, 맞아. 이렇게 쓰라 그랬어. 이렇게. 그렇지. 자, 전도사님이 주실 거예요. 너무 잘했어요. 잠깐 기다려. 기다려. 도겸, 기다려. <laughs> 다음. 도겸아 잠깐 기다려. 도겸. 인사하고 오자, 우리 멋지게. 자, 차려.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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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늘이도 인사 한번 하고 들어오세요. 옳지, 들어오세요. 자, 이제는 우리 선생님들하고 공방 공부하고 오늘 이거 팔찌 만들기를 할 거예요. 이거 봐봐요. 선생님 손목 보여요? 예쁘지? 초록색, 빨간색, 하얀색 예쁘지? 이거를 너희들한테 하나씩 줄 거야. 너희들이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 한 개 만들어서 나 가지고 하나 더 만들어서 친구한테 선물로 줄 수 있어요? 네, 그럼 우리 선생님이랑 얼른 하러 갈까요? 네, 우리 선생님 찾아가자. 우리 선생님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내가 줄게.